오늘은 제 주덱인 기베무로 플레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바로 랭겜 달리고, 기베무 진짜 솔직히 한 번도 안 써본 사람 있겠어? 진짜 전설 아레나까지 와서 기베무 한 번도 안 쓴 사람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자, 지금 대포카트. 음, 대포카트면 무슨 덱이려나? 일단 기사로 막아주고요. 자, 기사로 대포카트 대충 막아주고, 자, 이제 베이비 드래곤 천천히 뽑아주면서 무덤각을 한번 마녀. 음, 독을 쓸까? 그냥 독 쓰자. 어차피 패수남 할 겸 독 써야 되니까 일단은 독 써주고요. 마녀 컷 당하고 보면 오, 호그. 야, 그러면 이거 킹타워 오픈해줘야지. 자, 킹타워 오픈해주고, 아, 이거 princess 죽었으면 진짜 개꿀이었는데, 씨. 아, 베이비 드래곤이 때리긴 때렸는데, 아, 까비. 야, 상대 그 와중에 바통 구 레벨은 뭐냐 지금? 야, 아처까지 왔는데 이거는 그냥 기사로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기사로 아처 막아주고, 음, 무덤은 오바일 것 같아. 무덤은 솔직히 개오바이기 때문에 무덤은 패스. 무덤은 조금만 참아주고, 기사 한 대요, 두 대요, 세 대. 야, 세 대. 알차다, 알차. 와, 수비하라고 쓴 유닛이 세 대나 때린다. 얘, 얘 뭐하냐? 지금 반대쪽 공격 오게? 야, 그러면 바로 일단 무덤 깔고. 야, 상대가 갑자기 뭐 여기서 호그를 쓸 일은 뭐야? 그냥 호그 쓰네? 야, 너 호구냐? 여기서 그냥 호그를 쓴다고? 야, 상대 호그도 아니고 그냥 호그를 쓰는데 너는 수비를 했어야 됐어. 난 충분히 이거 막을 수 있거든. 지금 킹타워도 열려있는데 무턱대고 공격을 했다. 그러면 그냥 타워 날아가는 거거든요? 이거는 바통 떼굴떼굴 굴려서 princess 컷 해주고, 아, 이거 기사 써야 되겠다. 바바리안이 못 자르지? 그치. 그러면 기사. 기사로, 어, 바통, 무, 무, 무엇? 바통 무엇? 뜬금포로 갑자기 바통을 소환했는데, 뭐 그럼 상대 엘릭서 이 날린 거죠, 뭐 그냥. 그 다음으로 이제 슬슬 무덤각을 상대 잡아주고 있는데, 자, 베이비 드래곤 뽑아주고 한번 무덤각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엘릭서 두 배 타임이기도 하니까 얘는 또 이제 왼쪽 공격하려고 그러네. 이거는 뭐 나중에 얼음마법사 막으면 되고, 자, 무덤. 그리고 한번 독까지 상대 유닛 보고 독을 쓸지 말지, 아, 독을 쓰지 말자. 지금 어차피 타이밍이 좀 늦었고 했으니까 그냥 마녀나 잘라주고요. 상대 호그 안 들어오냐? 여기서 일단 해골 무덤 뽑아주고, 야, 여기로 들어오는구나. 오야, 뭐야, 엘바. 야, 엘바 미쳤다 진짜. 엘바는 상상지도 못했는데, 자, 엘바 뭐 아무것도 안 되죠. 자, 바통 떼굴떼굴 굴려주고, 야, 완벽하다, 완벽해. 별 오 점짜리 수비인데, 자, 바, 아, 바통이래. 이거 해골 무덤으로 막아주고요. 충분히 막으니까, 자, 얼음 마법사 소환해주고, 자, 얼음 마법사로 지금 기껏 해봐야 한 대 또는 두 대이기 때문에, 야, 지금 무턱대고 엘바 왔는데 분노 없는 엘바는 뭐다? 그냥 하나도 안 무섭다. 자, 해골 무덤 깔아주고, 야, 음, 첫 패 나름 괜찮네, 이 정도면. 그래, 첫 패 이 정도면 나름 괜찮고, 베이비 드래곤 뽑아주면서 한번 무덤 써볼까? 상대에 왜 아무것도 안 소환하냐? 기사, 기블린 혹시 기베무가 좀 약간 유력해 보이긴 하는데, 뭐 기사는 여러 덱에 쓰이니까. 야, 지금 와, 엄마다, 엄마, 엄마 개극혐인데? 야, 엄마 마녀가 나왔는데, 아, 진짜 엄마 마녀. 그래도 뭐 이거 충분히 막을 수 있겠죠. 그래서 대충 바통으로 엄마 마녀 잘라주고, 자, 엄마 마녀 잘라줘요. 아우, 저 돼지 개극혐이다 진짜. 자, 돼지 뭐 그래도 돼지는 체력이 약하다 보니까 프린스, 프린스는 뭐 이거 기사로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얼음마법사 잘라지고, 오야, 니 무덤이었구나. 자, 일단 기사로 프린스 앞에서 잘라주고, 그리고 독을 수비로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독을 수비로 써주고, 야, 잠깐만, 잠깐만, 해골 무덤. 오케이, 오케이. 야, 프린스는 무서워 진짜. 괜히 왕자가 아니야. 프린스한테 잘못했다, 그냥 타워 깨지는 거거든요. 그냥 바로 버튼 누를 각이 보이기 때문에 잘못 맞으면. 먼저 일단은 베이비 드래곤 뽑아주고, 상대가 뭔가를 또 소환할 텐데, 상대 뭔가를 소환하며 무덤 안 소환하고, 음, 아무것도 안 소환하네. 그러면 한번 무덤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노빠꾸로 무덤 가보고, 오케이. 야, 베이비 드래곤 타워 붙었다. 이야, 그래, 우리 용가리 치킨. 야, 용가리, 오케이, 타워 순삭. 오케이, 타워 순삭 됐고. 아, 근데 가장 거슬린 건 좀 엄마 마녀인데, 아, 이거 독을 수비로 하면 안 되는데. 어, 야, 이거 좀 빡세다. 이거 막을 수 있을까? 이거 못 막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네. 막겠다. 충분히 막네. 이거는 막고도 뻥을 치기 때문에, 자, 이거 충분히 막을 수 있죠. 자, 여기서 기사 잘라주고, 자, 여기서 베이비 드래곤 소환해 주도록 하고요. 자, 천천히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무덤 가, 오, 인페르노 타워도 있었구나, 너. 근데 뭐 인페르노 타워 저는 무덤 내기 때문에, 오케이, 미니언 예측 성공. 자, 미니언 독으로 녹으고, 이거는 뭐 기사로 발키리 막으면 될 것 같고, 야, 무난하다, 무난해. 삼십 초만 지금 나름 잘 버티면 되거든요. 자, 상대 무덤 내기 때문에 한 방에 훅 갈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주의해야 돼요. 상대 무덤 내기라는 거 잊으면 안 돼. 여기서 바통 떼굴떼굴 굴려주고, 자, 엄마 마녀, 아, 이걸 못 잘라? 아, 뭐 괜찮아. 이거는 베이비 드래곤이 잘라주겠죠. 자, 여기서는 독마법을 수비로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만약 상대가 빙결이다 그러면 독마법 써야 되지만 이제 시간이 없죠. 아주 깔끔하게 저의 승리로 끝이 났네요.
해골 무덤 좀 깔아주고, 뭐 지금 다음 패 손해도 있으니까 그냥 안심하고 깔아주고요. 상대 오케이. 그러면 개이득인데, 자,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야, 상대 호그 고블린통 덱이구나. 야, 좀 약간 좀 깜짝 놀라긴 했는데 이게 언제적 덱이야 도대체. 이 정도면 막는 거는 진짜 누워서 떡 먹기이기 때문에.
이건 맞지.
자, 여기서 일단은 프린세스는 독으로 죽여주고요. 자, 지금 무난해요, 무난해. 그냥 이 덱 지금 상성은 제가 이겼어요. 지금 상성은 제가 그냥 이겼고, 상대가 이제 뭐 어떻게 잘하면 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이거는 해골 무덤으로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해골 무덤으로 말고 그냥 기사로 막을 걸 그랬나? 조금 후회가 되긴 하는데, 아, 그냥 이거 기사로 막을 걸. 아, 이거 호그. 호그는 뭐 그냥 킹타워 컴온 컴온 컴온. 야, 킹타워 컴온 컴온 컴온요. 자, come on. 자, 그리고 이제 무덤. 자, 무덤 쓰면 상대 못 막지. 이거는 뭐 princess 쓰시려나? Princess, 아, 그치, 뭐 뻔할 뻔짜죠. 호해가 대충 있는 카드가 princess 아니면 일 법인데, 야, 진짜 달달하다 달달해. 지금 타워를 이 정도면 진짜 뚜까 잘 때린 건데, 야, 잠깐만, 여기서 바바리안 통 쓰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바통 쓰고, 뭐 어차피 고블린통 그냥 들어오면 대충 베이비 드래곤 얼음 마법사 막으면 되니까, 자, 베이비 드래곤 소환해주고, 상대가 뭔가를 또 이제 소환할 텐데, 뭔가를 소환할 텐데, 뭔가를 소환할 텐데, 일 법. 일 법이면 독으로 자를까? 아, 일단 기사. 자, 나무꾼 어그로는 기사로 잘라주고, 야, 잠깐만, 나무꾼 너 미쳤냐, 미쳤냐, 미쳤냐. 야, 이거 기사한테 어그로 안 끌면 어떡해, 니가. 나 솔직히 방금 솔직히 깜짝 놀랐다, 진짜. 자, 여기서는, 자, 어그로, 컴만요. 여기로 어그로 끌어주고, 자, 지금 이제 무리할 필요 없어. 독 무리하게 깔 필요는 없거든요. 그냥 대충 독 두 방이면 끝날 타워피이기 때문에, 음, 볼러라. 상대 볼러도 있었구나. 볼러, 일단 독마법. 포이즌으로, 오케이, 일 번까지. 야, 타이밍 지금 미쳤고요. 아주 얼음마법사 소환해주고, 자, 어, 어, 이거는 바통 떼굴떼굴 굴려서, 자, 솔직히 방금 페이크인가 했는데 페이크 아니었어. 자, 여기서 이제 끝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무덤 이렇게 써도 그냥 끝나거든요. 그냥 토네이도까지 해주고 그냥 세레머니 그냥 완벽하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호그 오는데 뭐 무섭지가 않아. 이거는 아주 우스워 죽겠다, 우스워 죽겠어. 자, 호그 한 대로 때리냐? 응, 오, 때리네. 야, 하지만 저한텐 바토, 어, 아, 아, 속, 아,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이, 이걸 속아? 아, 그래도 아주 완벽하게 승리를 했습니다. 김해무 짱!